시간마다 전부 했어요. 어, 지금 나오네요, 이제. 자, 유튜브 강사 치시고 거기서 실시간으로 이제 뜰 거예요.
유튜브 강사.
예. 실시간으로.
조금 이따 동영.
뭐 뜨죠, 뜨죠, 뜨죠. 실시간으로. 네.
네네, 이거 실시간, 실시간 보시면.
네, 네. 자, 자, 우리 저 채널 소개 한번 해주세요. 채널 소개. 네. 네? 음, 음,
저 대학교 일상 유튜버 브이로그 찍고 있는 채널명 용기입니다.
음. 채널, 어, 채널명은? 아, 아윤이 좋아요. 네. 거기다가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 여러분들. 자, 채널 소개, 채널 소개. 얼굴 나오죠? 아주 아직이라고 해줘.
아직 안 아직, 아직이.
채널 소개. <laughs> 시험 잘 보시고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또, 네, 네, 채널 소개.
아, 저 일본어 공부 찍은 찍는 블로그, 아니, 유튜브입니다.
오, 일본어 잘하는. 어, 좋아요, 좋아요. 유튜버에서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네.
아, 하라고요?
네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좋아요. 자, 우리 또 윤나라, 윤나라. 자, 음, 음, 음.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음.
뭐, 제, 제 채널은 작심삼일 챌린지입니다.
채널명은? 어. 그렇죠. 작심삼일 챌린지 너무 잘 만들었죠. 화이팅.
아, 작심삼일.
화이팅. 작심삼일 챌린지. 어, 정말 컨셉 잘 받았어요. 우리. 자.
네, 저는 지원 맛집 투어에서 맛집, 네.
어, 그렇지. 맛집, 맛집. 나중에 같이 콜라보로 가요. 네, 좋아요.
네.
<laughs> 자, 한 번 더 해, 한 번. 아까는 방송 안 나간 거야. 아까 미스. 자, 한 번 더. 응.
어, 저는 꿀팁 전수하는 채널, 네, 야무진 티비.
꿀팁 좋아요, 꿀팁. 오, 꿀팁. 야무진 티비. 어우, 채널명도 좋아요, 야무진 티비. 또, 자.
어, 여행일기라는
여행일기 봤어요, 봤어, 내가. 어. 그럼 여행일기 구독과 좋아요 주세요.
어, 블로그입니다.
한번 해주세요.
여행일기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다른 분 댓글 달아주시고. 오, 그쵸, 그쵸, 그쵸. 예. 자, 이렇게 해서 전 세계에 계신 우리 유튜버들에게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네.
아.
아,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네, 박수.